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 할인 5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롱 목걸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블루 크리스탈 물방울이 돋보이는 이 제품은 박스 포장으로 소장 가치를 높였어요. 지금 바로 78% 할인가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벚꽃 랑드샤 디자인의 14K 도금 여성 목걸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실버 소재에 70% 할인까지 더해져 단돈 28,900원으로 특별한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팝아슈 스타일의 이 목걸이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찬란한 아름다움, 행운을 부르는 백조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4K 골드와 랩 다이아몬드의 조화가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거예요. 지금 바로 70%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FONOW 명품 목걸이로 특별함을 더하세요. 세련된 큐빅 하트 디자인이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줍니다. 64% 놀라운 할인가로 럭셔리 목걸이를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영롱하게 빛나는 써지컬스틸 다이아 펜던트 목걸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당신의 데일리 룩에 우아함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50% 할인.